자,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오늘 제목이 예수의 교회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제목입니다. 다 같이 큰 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늘 어, 우리 사람들이요, 음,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있어요. 에, 세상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을 수 있죠. 음, 뭐 가족이 중요하고, 어? 보석이 가지고 있는 예물이 중요하고, 또 가정이 중요하고, 또 각각의 사람들마다 다 자기 일터가 중요하고, 어, 다 중요한 것이 있어요. 어, 우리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에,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에, 또 있어야 되겠죠. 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 사람들 마냥 똑같이 에, 중요하게 에, 여기겠느냐? 어, 그런 건 아니죠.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이 귀하게 여기는 것은 오늘 모여야 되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교회여야 됩니다. 예수님의 교회. 자녀되는 권세를 받은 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이 땅의 어떤 재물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어, 물질도 아니고 어, 여러 가지 세상의, 세상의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중요한 것, 중요성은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가장 중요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오늘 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떤 일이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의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님의 교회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죠.
이따가도 잠깐 말씀드리겠지만 구약교회는 예수님이 오셔서 헐어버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물론 그 안에 여러 가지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었겠죠. 그런데 결정적으로 나쁜 건 뭐냐? 구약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을 쓸 수 없는 교회이기 때문에 헐어버리라는 거죠. 오늘 예수께서 오셨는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교회를 세우신 교회는 특징이 있죠. 그 특징은 뭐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세우셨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어, 그러면 한편으로 구약교회는 어떤 교회냐라고 할 때 음부의 권세를 해결하지 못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음부의 권세를 해결, 해결하지 못하는 교회는 우리에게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예. 있어요, 없어요? 예. 없지요. 네, 그렇죠. 교회의 모습은 갖췄지만 사십육 년 동안 지은 성전을 헐어버리라고 할 때 거긴 이유가 있었어요. 예. 거기에는 바로 음부의 권세를 이길 만한 권세가 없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올해 우리가 어떻게 이제 표어를 시작했죠? 세상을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자로 살자. 할렐루야. 예수님의 교회는 어떤, 어떤 교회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자들을 배출하는 교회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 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교회가 왜 다른가라고 할 때 음부의 권세를 해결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 음부의 권세를 해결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오늘 음부의 권세가 뭐냐? 죄지요. 어, 음부의 권세는 죄지요. 오늘 율법은요, 구약 아래 율법은 죄를 드러내는 거예요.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죄를 드러낸다 이 말이에요. 이것도 죄고 이것도 죄고. 그런데 율법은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 율법의 완성은 누가 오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율법이 완성되는 거예요. 예, 그는 왜? 죄 없는 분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오늘 그분이 몸 찢고 피 흘리셨다라고 하는 그 십자가를 지고 어, 모든 죄를 도말하셨다라고 하는 그 죄를 해결한 것이 오늘 음부의 권세에 저촉을 받지 않는 것이다. 그 대표적인 음부의 권세가 뭐냐라고 할 때 오늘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 이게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의 권세 있는 삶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권세자들의 삶은 어떤 삶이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 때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소유하고 받고 믿고 따르는 자들로 인해서, 따르는 표적으로 인해서 오늘 주님을 따르는 자들, 그게 바로 권세자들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당신이 교회를 세상에 세우셨는데요. 그 교회를 세우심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우리 본문 말씀이었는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그렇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음부의 권세에 져서 어, 죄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예, 오늘 죄가 뭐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명확히 알고 있죠. 죄는 주님 뜻대로 안 살고 못 사는 게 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게 죄예요. 영접하지 않는 게 죄다 이 말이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라고 하는 것은 뭐죠? 예, 그분의 뜻대로, 그분이 세워, 세워놓으신 뜻대로 우리는 그대로 순종하며 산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바로 영접하는 것이다, 믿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오늘 그 교회, 내 교회를 세웠는데 그 교회를 그냥 두신 것이 아니라 어, 지도자를 세우고 그 다음에 성도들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데, 예, 그 내용의 말씀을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을 쓴. 예, 할렐루야. 그렇죠. 그 교회는 그런 거예요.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목사와 교사로 이렇게 삼았는데 이게 왜 그러느냐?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 봉사일을 하는 자체가 뭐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목사는 그래서 당연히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온전케 하여 봉사일을 잘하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게 바로 목사의 직무다 이 말이에요. 예. 여러분들 목사님이 봉, 여러분들 봉사하고 헌신하라고 하면 어때요?
목사님이 왜 그렇게 맨날 헌신하고 <laughs> 봉사하라고 그럴까? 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목사의 직무가 여러분들을 온전케 해서 어떻게 하는 거죠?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한다 이 말이야. 여러분들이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바로 뭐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어? 어떻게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교회를 몸을 세우시려고 어떻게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할렐루야. 근데 이것에 합당한 어, 뜻대로 우리를 세우는 것은, 우리를 부르신 것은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세우셨다고 했어요. 여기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오늘요, 우리가 이제 뭐 교회에 많은 사람은 있지 않지만, 그러나 내가 그래도 직분자로 세워진 것은 내가 컨디션 좋아서 그날 내가 하겠다고 한 것이 아니라 <laughs> 오늘 어떻게 했다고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이제 그 뒤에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인데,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세웠다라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결국에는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이다. 나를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하기, 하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누가 나를 써? 나를 못 써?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나를 하나님이 쓰셔야 된다. 나는 하나님 부르시면 아멘, 예스맨, 아멘, 예스맨. 할렐루야. 예, 하나님 쓰시려고 할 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셨는데요. 그가 만물을 통치하는 개념을 교회에 두셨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자, 여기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자, 시작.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를 삼으셨느니라.
예. 그러니까 이걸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교회가 무슨, 무슨 큰 권력이 있어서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교회에서 지도자들이 배출돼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에 어, 정치가도 어, 또 세상의 큰 기업의 회장도 어, 교회에서 배출되면 그 배출된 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자들이 세상 가서 그렇게 잘 되는 그 목적이 어디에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통치에 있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눈으로 내가 세상 가서 어, 기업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눈으로 내가 세상 가서 직장 생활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 있는 곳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들 어떻게 그렇게 사시고 계십니까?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통치가 되는 것이다. 오늘 교회에서만 신앙이 있는 것이 아니고 나가서도 우리가 신앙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왜 잘 돼야 되느냐? 그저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에? 내가 필요하니까, 에? 나의 어떤 어, 이런 출세를 위해서 내가 잘 돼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서 잘 돼야 되겠다. 내가 이 땅에서 정말 출세해야 되겠다. 왜? 나 뽐내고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서. 그래서 한 사람이, 에? 만 사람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한 사람이 한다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그 사람 중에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함께 하시면, 따라서 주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 능히 여러분들 어, 주님 도움 받으셔서 잘 할 수 있다라고 믿어집니다. 에, 그런 것처럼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광스러운 신앙을 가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데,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예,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도요 잘해야 되는데 왜 잘해야죠? 같은 지체들을 위해서 우리는 잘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물론 신앙이 나에게만 국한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어, 어떻습니까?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럼 우리는 내가, 내가 잘 순종해서 내가 주님의 영광스러운 어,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 모든 지체들이 예, 즐거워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모든 지체가 고통에 빠지면 좋겠어요? 즐거움에 빠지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 조금 더 이 공동체의 이 깨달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그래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할렐루야. 내 손이 아프면 어떻게 돼요? 내 정, 전신이 다 불편하다 이 말이에요. 어? 할렐루야. 에, 그래서 에, 우리가 어, 지체 중에 어려운 분들이 있으면 우리가 서로 서로 도와서 빨리 그 어려움을 해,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는 같이 도움을 어, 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무슨 도움을 줄 수가 있겠어요? 기도 외에는 다른 이유가 없다. 열심히 우리 또 질병에 있는, 특별히 우리 권사님 질병에 계신데 여러분들 기도가 많이 필요하겠어요? 안 필요하겠어요? 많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 또 속히 고침받을 수 있는 우리 권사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약의 유대교회는 결정적인 부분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못한다. 이기지 못하게 한다. 음부의 권세가 뭐냐? 세상을 이기, 이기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육신에 있는 사람, 육신에 있는 사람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욕으로 종노릇 하는 사람들이 그 교회를 대체, 대체적으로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이미 우리에게 음부의 권세를, 죄를 해결해 주셨는데, 음. 근데 여기 이때 당시에는 그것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종노릇 하면서 어려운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닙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어? 종노릇이라고 하는 것이 죄 아래에 있는 삶인데, 그 죄인들이 사는 굴레에서 주님 앞에 나와서 신앙생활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다. 그건 어디서 했던 거죠? 구약교회에서 했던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죄에서 벗어났어요. 아직도 죄인이에요. 죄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어떤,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권세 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들 권세 있는 삶. 그래서 권세 있는 사람이 무슨 삶이냐라고 할 때 어떤 삶이에요? 예? 어떤 삶이에요? 예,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에요. 먼저라는 개념을 세우는 거예요. 할렐루야. 먼저는 누가 못 막아. 왜? 먼저의 개념을 통해서 우리는 뭘 얻어요? 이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약속의 말씀으로 이걸 붙들 줄 알아야 돼요. 먼저라는 개념을 가져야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이게 바로 자녀들의 삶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권세 있는 삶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까 여기 잠깐 말씀을 드렸었죠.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사십육 년이나 지었으니 얼마나 전통이 있겠어요. 네? 얼마나 그 길이 들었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런 나름대로의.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예. 우리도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지만 우리 교회가 표방하고 있는 건 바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그런데 나 스스로가 이 구약에 세워져 있는 음부의 권세, 음부의 권세 아래에 있는 교회에 다니는 성도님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린 교회는, 교회는 어떤 교회를 다녀야 되느냐? 바로 어, 에덴 동산이 회복되어지는, 나의 동산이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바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예수님의 교회에 다녀야 된다 이 말이죠. 할렐루야. 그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어, 바로 모든 죄가 해결된 교회. 어, 해결된, 해결된 그 내용을 의미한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자인데요. 여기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자, 시작.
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믿으시면 아멘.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 아까 그 교회인데 예수님이 어떤 어떤 권세를 이기지 못 이기지 못한다. 어떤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그랬죠? 예수님에게 음부의 권세. 우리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하고 음부의 권세하고 충돌하면 어떻게 될까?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가 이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돼요. 그러면 악의 권세는 어떻습니까? 예. 모든 만물을 다시 다스리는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은 어떤 이름이에요? 그가 죽기까지 몸짓고 피 흘리셔서 그가 다시 부활하셔서 얻었는데 그 얻은 내용이 뭐죠? 빌립보서 이 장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는 거죠. 그건 바로 뭐죠? 예수님의 권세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권세 있는 자들의 교회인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권세와 이 음부의 권세를 우리가 해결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그렇죠. 이 음부의 권세는 어떻게 합니까? 땅에서 매이게 하는 거죠. 맞아요? 틀려요? 땅에 매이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자들은 어떤, 어떻게 되죠? 땅에서 풀리는 것이죠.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게 뭐가 돼, 매이고 풀리는 게 뭐가, 뭐하고 연결되어 있냐면 천국 열쇠하고 연결되어 있다 이 말이죠. 천국 열쇠, 말씀 그대로 천국 열쇠는 천국 열쇠를 내가 주리니 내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매인다는 것은 어떤 거죠? 주님 뜻대로 못 살고 안 사는 의미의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매, 뭔가 사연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 뜻대로 못 살아. 그래서 매였어. 그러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어, 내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다 풀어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근데 그 푸는 방법이 뭐냐? 그 푸는 방법이 뭐냐? 매이는 것을 푸는 방법이 뭐냐? 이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권세자들의 삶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에요. 자기 사정이 있다 이 말이죠. 자기 사정이 다 있어. A, B, C, D, E, F, G까지 있어. Z까지 있어. 그렇지만 자기 십자가를 주, 어, 지고 주님을 따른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 따르, 어, 따르거든, 어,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할렐루야. 주님은 벌써 다 알고 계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예.
우리는 이걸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요. 있, 있어야 된다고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람이 다 어려워요. 힘들어요. 근데 여기 위로 올려주시면요. 이십사 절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따르는데 사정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어떻게 하죠? 자기를 부인하고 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이 말과 같은 거죠. 먼저는 이 막 우겨쌈을 하고 뭐, 에? 뭐 난리가 나고 뭐 여러 가지 뭐 어려, 우겨, 어렵다 할지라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먼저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예, 여러분들 여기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먼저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좀 이따 이제 말씀드릴 텐데. 그런데 근데 이 또 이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그러니까 자기 삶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 산다라고 산다, 산다고 하지만 잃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한다라고 하는 것은 신앙이에요. 할렐루야. 나를 위한다고 하는 것은 신앙생활이다 이 말이죠. 주님을 위한 그 신앙생활을 의미하는 거죠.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예. 주님 뜻대로 사는 것이 한만 봐도 손해인 것 같다 할지라도 그것이 바로 제 목숨을 찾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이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 사는 것이 낫겠냐? 그냥 너만을 위해서, 위해서 사는 것이 낫겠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주님 나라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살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다 나에게 유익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그 내용이 뭐냐? 음부의 권세자에게 매여 있다는 거죠. 우리는 풀어야 돼요. 이걸 그냥 계속 매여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 풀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그 푸는 삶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결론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십자가를 잘 못 질 때가 있어요. 잘 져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합니까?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는 거예요. 성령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어디까지 해요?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 결단까지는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겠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오셔서 막 내 인격을 휘둘르면 어떻게 되죠? 자유의지가 없는 거죠. 우리는 선택할 권리가 있고 선택 안 할 권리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뭘 선택해요? 푸는 걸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푸는 걸 선택해야 돼요. 어떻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내가 뭐 받아야 되겠다. 이 내용이 뭐다?
매이는 것이 아니라 푸는 거예요. 그 푸는 게 뭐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이런 사정 저런 사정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이거 다 놔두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섬기는 그 자체가 오늘, 오늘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것을 깨닫고 내가 그렇게 선택하는 데까지는 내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온전을, 완성을 이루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결론의 말씀이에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자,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할렐루야. 그렇죠. 연약한 존재라는 거죠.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예, 성령님이 도우시는 것은 어디서부터 시작한다고요? 내가 선택할 때부터. 내가 선택 안 했는데 성령님이 오셨, 오셨다고 하면은 그건 안 되는 거죠. 내가 알고 선택했을 때 그 다음부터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한데 어떻게 도우셔요? 이렇게 기도하, 기도하셔도 도우시지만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 이 땅에서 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셔서 오늘 이 땅에서 모든 것을 풀어버려서 하늘에서도 풀림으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하늘문을 여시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모든 내용들을 속히 응답해 주셔서 모든 것을 형통함으로 여러분들이 큰 축복을 소유할 수 있는 나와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